자, 육백사십오 번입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대로 A, B라고 하자. 자, 다음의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인수분해가 되죠. A, A, E, B, E, B, 마이너스, 마이너스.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이비의 제곱이 영보다 커져야 됩니다. 자, 제곱한 값이니까 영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져야 돼요. 그러니까 영이 되는 경우만 빼주시면 됩니다. 영이 되는 경우만. 자, A 빼기 이비가 영이 된다라는 것은 A가 이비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A랑 이비가 같아질 확률을 구해서 전체 확률에서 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A랑 B다. A가 일일 때, 자, B가 불가능하죠. A가 이일 때 일이면 되고, 삼일 때도 불가능하고요. 사일 때 이가 되면 되고, 오일 때 불가능하고, 육일 때 삼이면 되죠. 이게 세 가지밖에 없어요. 그죠? 세 가지. 자, 그러면 전체 확률이, 어, 전체 경우의 수가 서른여섯 가지잖아요. 삼십육. 삼십육분의 삼입니다. 따라서 일 빼기 약분해서 십이분의 일을 빼면 십이분의 십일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